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이 앞에 있는 쉐보레의 캡티바 차량인데요. 일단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천십칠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이만 사천 킬로미터, 단순 교차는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캡티바 이더블유디 엘티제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부터 한번 둘러보실 건데요. 외관 같은 경우에 이 전에 캡티바 이 전으로는 윈스톰이 있죠. 네, 그 차체에 이제 쉐보레만의 디자인을 녹여서 계속해서 이어져 나간 차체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전면부 보시면 이렇게 갈라져 있는 쉐보레 특유의 그릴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에 보시면은 전면 센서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고 라이트 워셔까지 전체적으로 에스유브이가 가져야 될 옵션들은 다 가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투명도는 상당히 좋습니다. 거의 신품처럼 보여진다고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옆부분에 보시면은 지금 휠, 네, 휠 같은 경우에 이렇게 투톤의 알루미늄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기스 같은 것도 거의 보이지 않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옆부분으로 보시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되게 차 볼륨이 커 보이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제가 보기엔 이 밑에 있는 사이드 스텝과 위에 루프 레일 같이 이런 전체적인 요소 때문에 조금 더 커 보이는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타고 내릴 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사이드 스텝 달려 있고요. 예, 저희 정대리가 올라가지 말래요. 부셔질까봐. <laughs> 부셔지진 않겠죠? 근데 혹시 모르니까 안 올라가지, 안 올라갈게요. 네, 그리고 위에 보시면 루프 레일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옆부분에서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앞에 휀더부터 앞에 도어, 뒤에 도어까지 전체적으로 문콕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뒤에 타이어는 거의 구십 퍼센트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뒤 타이어는 되게 깔끔하네요. 네, 그리고 지금 뒤에 후면부 디자인 보시면 후면부에서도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고요. 지금 기스나 이런 거 보이시나요? 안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되게 깨끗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트렁크 공간까지도 충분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조그마한 수납 공간들도 들어가 있고, 네, 이쪽으로는 타이어 네, 펑크나스 수리 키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 트렁크도 많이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과 함께 이렇게 롤 스크린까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밑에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되게 깊어요. 네, 되게 깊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뭐 이제 그 세차용품들 싣기에는 딱 좋은 그 정도 크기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닫고 한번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 네, 반대쪽 보시면은 반대쪽도 지금 네, 뒤에 휀다부터 문콕 하나도 안 보입니다. 전혀 아무런 문콕이나 기스 같은 거 보이지 않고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외판, 외관에서는 그냥 신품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둘러보셨고요. 들어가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실내 전체적인 느낌이 되게 신차 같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손, 손때가 타는 적도 많이 보이지 않고, 그리고 지금 시트 같은 경우에도 울거나 이렇게 찢어진 데 없이 정말 상태도 되게 좋다고 보여집니다. 네, 일단 옵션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운전석은 전동 시트로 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조수석은 수동 시트예요. 이 부분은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엘티제트 제일 높은 등급인데도 이런 걸 안 넣어줬나 하는 그런 아쉬움은 있지만, 지금 어, 디젤 엔진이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인데도 진동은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되게 엔진 상태는 정말 very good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들 보시면 핸들에 음성인식 버튼, 오디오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운데 있는 트립창 컨트롤 버튼은 이 왼쪽으로 따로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계기판도 지금 이제 아날로그 계기판으로 되게 선명하게 눈에 시야에 잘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 중앙에 보시면은 썬루프도 들어가 있어요. 지금 썬루프 크기도 전체적으로 작은 크기도 아니고 개방감 느끼기에는 되게 좋아 보이는 느낌이 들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 이 채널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중앙에 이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전체 다 터치로 되어 있어가지고 뭐 사용하는데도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밑으로 보시면 이 부분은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네, 여러 개 뭐 버튼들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냥 깔끔하게 이 인포테인먼트 창으로 해가지고 모든 거를 어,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일단 후방 카메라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 건데, 후방 카메라도 지금 전체적으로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변속 충격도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오디오 컨트롤 버튼, 그리고 이제 dual full auto 에어컨 버튼과 밑으로 보시면은 이제 traction control 버튼, 그리고 다운힐 어시스트 버튼과 스포츠 모드 버튼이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주행하실 때 조금 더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 네, 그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밑으로 보시면은 두 개의 이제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은 컵홀더가 두 개 있는데, 쉐보레에서는 이렇게 약간 비밀 공간을 많이 나, 만들어 놔요. 이걸 눌러서 열면 요 밑으로 엄청나게 깊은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뭔가 숨기실 게 있으면 요 밑으로 숨겨도 될 것 같아요. 네, 쉐보레에서는 요런 공간들을 꼭 만드는 게 조금 그 쉐보레만의 특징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앞자리 공간 한번 살펴봐 드렸고요. 뒤로 가서 뒷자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왔는데요. 뒷자리 공간의 시트 상태도 정말 좋아요. 네, 시트, 시트만 보면 거의 뒷자리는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정말 <laughs> 뒷자리 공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다 좋아요. 전체적으로 넓은데 이 뒷자리 공간에 어울리지 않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팔걸이.
이게 뭐예요 이게? <laughs> 너무 작지 않나요? 네, 거기다 컵홀더로 되어 있어가지고 컵, 그냥 커피 두 개 꽂으면 쓸 수가 없습니다. 네, 조금 더 크게 만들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아쉬운 부분이 있는 부-, 어, 대목인데요. 정말 너무 앙증맞은 컵, 에, 팔걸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한번 다 살펴봐 드렸고요. 나가서 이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총평에 앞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는데요. 그냥 엔진 소리 한번 바로 들려드릴게요. 네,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지금 엔진 소리는 되게 조용한 소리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놀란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네, 앞에 프레임이 여기가 프레임인 것 같죠? 어, 전체적으로 되게 튼튼한 모습을 여기 그냥 바로 본네트만 열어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저 부분은 되게 누가 봐도 그냥 되게 튼튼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일단 이렇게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캡티바 차량 실내실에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한번 다시 설명드리자면 이천십칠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이만 사천 킬로미터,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캡티바 이더블유디 엘티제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일단은 정말 실내, 실외, 외관 그냥 모든 거 할 거 없이 신차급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어요. 외관도 정말 깨끗하고 문콕이나 기스 거의 보이지 않고요. 실내에서도 손때탄, 그냥 사용의 흔적이 많은 모습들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캡티바 중에서도 엘티제트 제일 높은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편의시설들 그리고 거기 안에 있는 옵션들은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이 차 이후에도 앞으로도 더 많은 차량들 계속해서 리뷰해드릴 예정인데요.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